뭐야, 많이 화면 나와 조금씩.
대학을 졸업하고 서울에서 잘나가는 은행에 취직했다. 하지만 안락한 미래를 버리고 고향으로 내려와 야학교사가 됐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는 공수처 Tv 노피디입니다.
잘생긴 외모에 흥이 많았던.
공수처 티비는 오늘도 어, 빼앗긴 천팔백구십억대 엠파크 주식 삼십 점 사 퍼센트와 십 퍼센트와 십 퍼센트, 오십 점, 음, 구십 점 이 퍼센트, 어, 경영권을 완전히 방어할 수 있는 주식을, 어, 빼앗긴 거에 대해서, 에, 이, 이제는, 에, 송파경찰서에서 기소 의견으로 올린 사건을, 에, 동부지검에서 일 년 동안 질질 끌다가 불기소한 사건에 대해서, 어, 기소 의견서를 여러분들한테, 에, 공개하겠습니다. 에, 이렇게, 에, 송파경찰서에서 기소 의견으로, 어, 올린 사건입니다. 에, 올린 사건을, 에, 검찰에서, 어, 질질 일 년 동안 시간을 끌다가, 아, 저기 한 사건입니다. 예.
피의자 인적사항은 엠파크 대표이사고, 에, 범죄의 사실에 대해서는 에, 피의자 엠파크 대표이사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경 엠파크 산하의 이사로 취임하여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삼일경 대표이사로 취임하였고, 어, 고소인 노덕봉은 예, 이천팔 년 유월 이십오일 엠파크 이사로 취임하여 예, 피의자 같은 날 예, 대표이사로 취임하여 현재는 예, 피의자는 감정가 일천억대, 천팔백구십억대 상당 봉안당 사건을 편취하려는 의도로 대표이사인 고소인과 사건의 이사 에, 최완수, 에, <clears throat> 최인환 오길래 등을 에, 에, 강제 해임시키기 위해 에, 사문서 위조 이천십육 년 시월 십사일 두 시경 송파경찰서 석촌호수에서 송파동 대우레이크 월드에서 사전에 에, 고소인 이 에, 초한수 등 이 명에게 주주에게 임시 주주총회 소집, 에, <clears throat> 소집 통보도 없이 주주총회를 개최한 뒤 고소인과 어, 초한수 이 명을 해임시키고 사내이사 어, 이종철 선임하였다는 내용의 임시주주총회 의사록을 위조하고 같은 날 열 시경 서울 송파구 석촌호수 이구팔 다시 천육백삼 호에서 송파동 대우 레이크월드에서 사, 사건 의사 아, 이현옥 이종철 이사회에 참석하지 않았음에도 대표이사를 에, 고소인을 해임하고 피의자 이 사건에 에, 이상구 이종철 공동대표이사로 선임하는 등 내용의 이사록을 위조했고 이렇게 위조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에, 이종철 이사는 캄보디아 프놈펜에 가 있었음에도 이걸 무시하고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에, 그러나 서울 에, <clears throat> 광진구 아차로서 어, 어, 구의동 경안빌딩에 소재한 법무법인 월드에 가서 어, 서류를 제출하여 인증서를 받는 등 행사를 하였고 공증서 원본 기재 네, 상명불상 등기소 공무원에게 이것을 제출하여 서류를 제출하는 등 허위 신고하여 등기상을 격노하게 하는 등 불시들을, 에, 불시들을 기재를 하게 하였다. 부실기재를 하게 했다. 공, 부실기재 공정서 부실기재 원본, 에, 원본에 대해서는 에, 의정부 등기소에 부실 사실을 기재된 법인 등기부를 비치하게 하여 이를 행사하였다. 형법 제이백삼십일 조, 형법 제이백삼십사 조, 형법 제이백이십팔 조 등을 에, 위반하고 어, 형법 제이백이십구 조 어, 증거관계 고소장, 진술서, 이사회 회의록, 이사회 주주총회 회의록 등 사문서 위조 등 에, 수사 결과 의견 인정되는 사실. 이천십육 년 사월 송파구에서 대우 레이크월드에서 피해자 개인 사무실에서 엠파크 이사회 및 주주총회를 개최하면서 참석하지도 않은 주주 어, 등을 참석한 것처럼 이사회를 작성하였다. 고소인 진술, 임시주총회 의사록 관련 피의자가 개최한 주주총회 의사록 적하면 엠파크 주주가 아닌 에, 이재호가 마치 주주인 것처럼 주주총회를 참석자 명부를 반대 성명부 참석 주주 명부 일 이재호라고 기재하고 보유 주식량 천오백 주를 삼, 에, 삼십 점 삼십구 주 찬성란에 이재호 목도장 날인하의 방법으로 임시주주회의 의사회를 위조하였다. 이, 이사회 의사록에 관련 이와 같은 장소의 주주총회도 하지 않고 절차를 위반하여 이사회 회의록을 작성하면서 공동대표인 사건의 이종철 해외 캄보디아에 있어 이사회에 참석하지 않았음에도 마치 이사회에 참석한 것처럼 예, 이종철 부인 이창욱 도장을 날인하게 하는 방법으로 위조하고 사내 이사 사건 이현옥은 이사회에 참석한 사실이 없음에도 이사회에 참석한 것처럼 하고 어, 이현옥은 목도장으로 어, 날인하였다. 에, 이런 사실입니다. 이사회에 위조하고 사내 이사가 사, 에, 사건의 김모 씨도 이사회 회의에 참석지 않았음에도 김인식도 참석하지 않았음에도 어, 참석한 것처럼 목도장 날인 방법으로 사문서 이사회록을 위조하였다. 그러므로 위조한 사문서 위조는 임시주총회 일부 이사회 회의록 일부 이부 광진구 광진세 법무법인 월드와 법무법인 시티에 제출하여 행사하였다. 이렇게 해서 이천십 년 음, 이천십육 년 시월 십팔일경 그 정을 모르는 의정부 등기소에 에, 공무원에게 에, 제출하여 등기, 등기사항 전부가 부실 사실을 기재하였다고 처벌, 그런 처벌하는 고소장에 제출하였다. 고소인과 대질조사하였으나 고소인이 급한 사정으로 대질조사가 불가피하다고 전화 진술하고 대질조사를 회피했다고 그러는데 그때 나는 대질조사를 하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를 저기하고 어, 안 한 것입니다. 피의자 진술. 피의자는 고소의 엠파크 공동대표에서 했던 자로 시월, 시월경 엠파크 주주 두 명을 소집하여 서울 송파구 어, 석촌동에 있는 대우 레이크월드 천육백삼 호 오전 주주총회에서 오후 이사회 회의록을 열고 주주총회 의사록을 에, 엠파크 직원 사건인 에, 김, 김모 씨를 시켜 이사록 등을 십칠 쪽 인사, 임시주총회나 작성하였다고 진술하였다. 이 사건은 에, 김모 씨가 피의자 회의실을 작성 지시받고 엠파크 사무실에서 컴퓨터를 이용하여 안전 안건 이용해 법무사를 시켜 어, 만들면서 이사에 참석지 않은 사건에 에, 이종철, 김인식, 이현우, 감사, 김줄철들 참석하여 이사회를 한 것처럼 이사회를 유죄하였다고 진술하였다. 이처럼 위조한 사문서 이소, 위조 의사록 등의 공정인가 법인 등 월드에 행사하여 공증받고 인수주중에 살았고 했는데 법무법인 씨티에 행사하여 공증받는데 행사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사건은 법, 법률에 의뢰하여 전기, 어, 경기도 의정부에 제시하여 그 성을 모르는 등기소 담당 공무원을 하여금 공정증신 엠파크 법인 인가 등 등기상의 충무지 공, 에, 공동대표인 고소인 삼 명을 해임하고 피의자 일을 대표로 부실한 사건을 기재하여 그곳에 비치케 하였다고 범죄 사실을 시인하였다. 이랬는데도 범죄 사실을 시인했음에도 동부지검에서는 이 사건을 질질 끌다가 일 년 동안 질질 끌다가 불기소하였고, 또한 그, 담당 형사 의견입니다. 피의자는 고소인 엠파크 공동대표이사에서 저를 해임할 목적으로 허위 내용의 이사의 회의록과 임시주주총회 의사록을 사문서 위조하여 행사하고 의정부 등기소의 담당 공무원에 제출하여 공정증서인 법인 등기부의 부실 기재를 기재케 하였고, 범행 일체를 모두 자백하고 있는 점과 증거자료 이 사문서 등을 보아 범죄 혐의가 충분하다고 인정돼서 이 모든 것을 기소 의견으로 불기소 의견으로 동부지검에 송치하였다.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을 에, 그 수사관 정상열 수사관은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해서 어, 동부지검에 넘긴 사건을 에, 한 번도 재수사, 대질수사를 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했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에, 여기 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에 대하여 에, 정말 이 비, 비, 저기가 없어졌습니다. 이게 이 나라는 어, 검찰이고 뭐고 전부 다 이렇게 하니 이게 되겠습니까? 완벽하게 해서 경찰에서 기소의견을 올린 사건을 이것뿐이 아닙니다. 또한 양주경찰서에서도 기소의견을 올린 사건을 에, 피, 피해자 노덕봉은 빼버리고 피의자들끼리 대질해, 대질해가지고 이렇게 예? 무혐의 처리한 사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 진실을 꼭 밝혀서 주식을 오십 점 이 퍼센트를 찾아서 이렇게 진실을 밝힐까, 목숨을 걸고 진실을 밝힐까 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공수처 Tv 노피디입니다. 공수처 Tv 노피디는 지금 현재 국회에서 어, 방송을 어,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많은 신청 바랍니다. 공수처 Tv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어, 아침 아홉 시 반에 여지없이 이 방송을 시작합니다. 항상 아침 아홉 시 반에 아침 에, 뉴스 겸 종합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오니 저의 억울한 사연을 여러분들 듣고 판단하시고 어, 변호사들과 이 에, 무슨 서류를 할 때는 확실하게 받고 확실하게 맡기고 이런 거는 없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수처TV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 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에, 송파경찰서에서 모든 것을 이렇게 다 어, 진술을 받고 저, 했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 여기에 보면은 이천십육 년 시월경 사건에 이정걸 검사에서 우리 경기도 의정부시 등기소, 등기소에 제시하여 그 정을 모르는 담당 공무원에게 하여금 공정증서인 엠파크 법인 등기부 등기사항 증명서에 공동대표인 고소인 삼 명을 해임하고 저까지, 저까지 사인을 해임했습니다. 피의자 일 인 대표로 부실한 사실을 기재하여 그곳에 비치하게 하였다고 범죄 사실을 모두 다 시인하였다. 이렇게 적용한 겁니다. 결코 고소인이 제출한 사문서, 사문서 이 조, 이사회 회의록, 임시주총회 의사록, 피의자 신문조서 육십일 쪽 자백 등으로 범죄 혐의에 대하여 충분하다고 이렇게 인정을 한 겁니다. 의견서 수사관 정상열 수사관 의견서는 뭐로 됐냐? 피의자는 고소인 저 노덕봉입니다. 엠파크 공동대표에서 해임할 목적으로 허위 내용으로 이사회 회의록, 임시주주총회 회의록 등을 에, 회의록 등을 위조하여 어, 사문서 동행사 의정부의 담당 공무원에게 제출하여 공정증서인 법인 등기 부실 사실을 기재하였다고 범행 일체를 에, 자백했음에도 이 자백한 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 어, 이렇게 해서 어, 엠파크 대표이사를 에, 가져간 것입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런 사실에 대해서는 전부 다 이것을 에, 철저하게 수사를 해서 재수사를 해가지고 해야 됨에도 이거를 에, 이렇게 해서 본인들이 다 자백하고 어, 위조했다고 한 것을 에, 송파경찰서에서 올린 사건을 동부지검에서 일 년 동안 질질 시간을 끌다가 시간을 끌다가 불기소, 불송치 불기소 해버렸고, 불기소한 것을 고등검찰에 제가 항소를 했더니 고등검찰에서도 이게 도저히 빠져나갈 수가 없으니까 재수사 요청을 했으나 이것 또한 에, 대질도 하지 않고 동부에서 한번 오라고 해서 갔더니, 예, 대질도 하지 않하고 이게 확실하게, 예, 물어보고 해가지고 아 이거 제대로 되는구나 했더니 그것 또한, 예, 개, 가재는 개편이라고 동부경찰서, 어, 고등검찰청도 이렇게 해서 다 불기소했던 사건입니다. 이런 사건이, 예, 이렇게 명백해가 주식을 너무 주식 삼십 점 사 퍼센트를, 예, 이렇게, 예, 위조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해도 되는 건지 말이죠. 음, 그래서 한번 거기서 지어, 지어 져놓으니까 민사에서도 그거를 보고 다 이렇게, 예, 주주총회 한 것이 맞다 이렇게 해서 저기 해서 제기를 했지만은, 예, 날짜가 틀린 관계로 이십 일 내에 주주총회 한 거 잘못한 것을, 예, 소송을 해야 되는데 이십 일 넘어서 했기 때문에 이거는, 예, 소송의 의미가 없다 이렇게, 예, 판결이 난 겁니다. 이런 사실에 대해서 저는, 예, 기필코, 예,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는 또한, 예, 삼십 점 사 퍼센트에 대해서는, 예, 그 담당자한테 각서, 어, 각서 또, 어, 육 조 일 항, 육 조 항에는, 예, 이 주식은 절대, 예, 양도하거나 질권 설정 뭐 절대 양도금 등등, 예, 고소인 허락 없이 일체 하지 않기로 전부 돼 있고 또 각서에도, 어, 돼 있고 저는, 예, 엠파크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란 주식을, 예, 이렇게 가지고 있다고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건 다 소용없습니다. 어떻게 이게 법이, 예, 경찰의 증거 위주로 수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증거는 다 필요 없이 이렇게 수사를 하니까 이게 저는, 예, 이, 이종철에게 돈 빌린 거 사억을 저 주식 대금으로 다, 어, 처리했던 것입니다. 어, 이런 사실에 대해서, 어? 저는, 예, 이 사실의 진실을 밝히려고 어마어마하게 노력을 했으나 지금, 예, 이제 하나하나 하나하나 주식관계에서 밝혀지는 것이 아니라, 에, 시공사 대표가 기소되고 분양사 대표가 기소되고, 어, 재단 이사장이 기소되는 등, 예, 하나하나가 이제 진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에, 이, 이 주식에 대한 사건을 이제 다시, 예, 고소장을, 예, 넣어가지고 재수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진실이 꼭 밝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저에게는 피대위가 있습니다. 피대위에 저를 믿고 투자한 이십이 명의 투자자들은 지금도, 어? 땅 주인은 두 분이 돌아가셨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또한, 어? 노인네가 투자를 해가지고 지금 돌아가신 분들, 화병이 나서 돌아가신 분도 있습니다. 이런 사건을 들려볼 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신랑의 이름 윤상원.
어? 예. 이,
천구백칠십팔 년
음. 이래서 저는 꼭 이 진실을 밝히기 위하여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 에, 방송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에, 아침마다 저는 증거 없이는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증거가 딱 있음에도 에, 이거를 에, 이제는 에, 뭐 검찰과 경찰도 하나하나 진실을 밝혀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는 공수처TV 에, 노피디입니다. 이것으로서 에, 아침 에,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에,
전남대 학생들이 광주공단 근 대학을.
님을 위한 행진곡. 이, 이 나라는 참 법이 없는 나라 같습니다. 이제 경찰도 검찰도 다시 태어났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에, 에, 저같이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에, 저는 에, 천팔백구십억대 엠파크 시행 사업권을 강탈당하고 이렇게 기초수급자로 한 달에 뭐 오륙십만 원씩 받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곧 진실이 밝혀지지 않겠습니까? 하루속히 이 나라의 공정과 올바른 세상이 될 수 있도록 항상 기도드립니다. 여러분들 힘을 내십시다. 이것으로서 에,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바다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도 명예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고 뜨거운 맹세.